십오 호차를 탄 두 대원, 한 가게 앞에 섭니다.
어머, 뭔 일이래? 아, 이쁜 옷도 입고 왔는데 어떻게 알고 와버렸대?
어? 카메라 카메라 온다고 안 들어갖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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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구나, 어이, 어이, 이쁘구나.
아, 아, 나와 나와 나와. 어?
<laughs> 세상에.
카메라 온다고. 다큐멘터리 삼 일 재방송 틀어놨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경찰분이랑 친하세요?
그냥 있잖아요. 너무 이뻐서 내가. 하는 것마다 다 이뻐요.
어떻게 치- 아시게 된 사이세요?
아, 저 원체 친절하시고요. 저희들 어차피 순찰차 지나다니는 그 길목에 계시고 또 뭐, 뭐 가끔 이제 저희 팀에서 또 오기도 했고요. 예전에 또 팀 회식도 해서 인사드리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반가우면은 또 한 더 친, 친, 더 가깝게 인사하는 거고, 또 여기 오뎅, 그러니까 여기 어머니는 또 저 친어머니 뭐 저 나이하고도 비슷하시고. 이거 다큐 삼 일. <laughs>
순찰 나올 때마다 만나는 두 어머니. 오며 가며 안부 인사에 장사가 늦게 끝난 밤이면 귀가를 도와주기도 하면서
일부러 이렇게 틀어놓으신 거 아니에요? 어우,
아니 모르 엊그제 모르더라고.
가족과 같은 사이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밤늦게 들어갈 적에는요, 종종 저를 우리 집까지 태워다 주라고 내가 부탁을 드립니다.
와, 우연도 진짜
아하.
위험하니까.
근데 먹었지.
늦은 밤, 피곤하고 출출할 때면 찾아갈 이웃이 있으니 밤샘 근무가 어찌 고달프기만 하겠습니까?
잘하고 왔어요, 그래서.
아, 열다섯 독점 됐습니다. 정시하세요.
하지만 어묵 한 그릇을 못 비우고 그새 출동입니다.
아, 너무 맛있게 잘 먹겠네요. 잘해주셔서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네.
나는 맨날 내가
얼른 가.
아, 또 들어갈게요.
고생해요.
수고하세요.
어.
예, 예.
열심히 하시도록.
예.
어.
당신이 잠든 사이 골목골목을 지키는 우리 동네 슈퍼맨들입니다.